자, 오늘 보면은 그, 자, 한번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만큼 생겼어. 자, 여기에서 조심해야 할 게 뭐냐면은 효율성이 엄청 떨어지는 거예요. 냄새도 냄새나지만 나중에 곰팡이도 생기고. 봐봐, 썩은 거. 이거 썩었잖아요. 아, 곰팡이야 이게. 그것만 있겠어요? 나중에 여러 가지 바이러스도 생긴다고, 자연 발생한다고. 자, 이런 경우는 이거 먹으면 안 돼 사실은. 근데 아까우니까 밀봉된 거 좀 남겨달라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냥 싹 치우세요. 그게 좋아요. 그게 답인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공간이 없잖아 지금. 이게 냉매가 있어. 냉매가 열을 식혀주는 그 찬바람 나오는 게 있단 말이야. 공기가 없잖아. 나와서 이게 순환을 해서 그 공기로 데펴가지고 냉기로 이거를 시원하게 해가지고 이거를 저장하는 건데 삼 도로 어? 저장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오 도, 육, 육 도로 넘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공기가 저기에 댐퍼가 있어요. 공기가 들어오다가 거꾸로 들어가 버려. 그럼 어떻게 썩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 먹으려고 욕심만 부리지 말고 요거 두 개는 정도 치워주고, 아이고 바람이 들어오게 해줘야 된다. 어? 그리고 우리 쓰레기 청소 같은 경우는 음식물 청, 청소잖아요. 이런 경우 답이 없잖아. 나. 어? 꼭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분리해가지고 버리셔야 돼. 어디다가? 밖에다가 배출하셔야 됩니다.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오늘 그렇고 또 제가 또 이제 뭐 시간이 되니까 우리 쓰레기집 청소 정리정돈 할 집이 많은 집은 어떤 이 한번 보세요. 요게 약이 있어, 약. 이 약 굉장히 막 함부로 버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코드선 봐봐. 이거 함부로 버리시면 안 돼. 가장 중요한 거 지금 키포인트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은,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약을 예를 들면은 전문 의사한테 약을 조제받는단 말이야. 한 달 걸려요. 한 달 조제하려면은 생명줄이에요. 위급상 이 약을 먹어야 이분은 유지해 나가는 거야. 예를 들면은. 근데 이게 없어져 봐. 난리 나는 거예요. 그런 일 많습니다. 에피소드가. 꼭 약은 함부로 버리지 마시고 꼭 물어보시고 버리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코드선 지, 지 생각으로 해. 지, 지 머리로. 아, 버려도 되겠지. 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걸 꼭 챙겨. 부속 같은 거. 가전에 보면 여러 따라오는 부속들이 많아요. 그 함부로 버리면 안 돼. 요만한 것도 버리면 안 돼. 그거 있어야 제 기능을 한단 말이야. 그 부속도 함부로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 재밌는 얘기 한번 해줄게요. 뭐 이, 이 시간을 통해서. 자, 봐봐. 다시 보여줄게. 자, 봐봐. 이게 뭐야? 이 먹으려고 갖다 놨지만 결과적으로 뭐야? 먹지도 못하고 다 버려야 되잖아. 기간이 되니까. 적당히 먹을 것만 챙기시라는 얘기예요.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 이런 얘기인데, 예를 들면 사막에 텐트를 쳤어. 어떤 분이 가다가, 길을 가다가. 근데 비바람, 눈, 비바람이 아니고 먼지가 황사가 엄청 날라오는 거야. 텐트를 치고서 주무시고 있는데. 근데 처음에 뭐야? 낙타가 다리 하나만 딱 넣어. 아, 그래, 놔둬. 그 다음에 뭐야? 점자 점자 나중에 다 차지하는 거야, 낙타가. 그럼 어떻게 돼? 자기는 쫓겨나는 거야. 황사 그 사막에서 죽어야 되는 거야. 자, 이런 거 보세요. 쭉 보세요. 그런 격이단 말이야, 이게. 어? 자, 낙타의 낙타들이 이렇게 나와 들어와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내가 불편하게 사는 거야. 모시고 살아야 돼. 주인님, 오늘도 평안히 잘 계십니까? 이렇게 하고 사는 거야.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버리시란 얘기입니다. 적당하게 미니얼 라이프를 개념을 우리가 하지 않더라도 항상 어떤 개념을 가지고 사냐면은, 응? 무소유는 안 좋아. 내가 볼 때는. 내가 삶 자체가 소유인데 무슨 무소유야. 생명이, 내가 살고 있는 생명 자체도 소유하고 있는 건데, 공기도 소유하고 있는데 무소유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 우리는 다 소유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다스리고 쓰는 거, 용법을 잘 해야 되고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버릴 때는 과감히 버리시고 쓸 때는 쓰고, 그렇게 해야 이 나라가 경제가 사는 겁니다. 무소유 아닙니다. 소유하면서 잘 다스리는 거, 그것이 바로 최고의 멋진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멋진 삶 사시기 바랍니다.